아직 산란 전이고요. 산란을, 그 메인 산란을 직전에 임박에 둔 상황이고, 오히려 이렇게 배수가 되기 전에 지금보다 수온이 차가울 때 씨알 좋은 개체들을 만나기가 커버 안에서 오히려 유리했는데, 그런 자리에들에 있던 애들이 배수 때문에 조금은 빠져서 그런 녀석들 찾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Beat, beat, drop the world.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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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the world. Falling out. Yeah. Yo. Get it. Drop, drop, drop the beat. Yeah. Hey. Get, get it, get hey. Yeah. Murder, murder, murder. Okay. Uh, uh.
안녕하세요. 저기 고삼저수지에서 월향낚시터 런커헌터 선착장 운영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뭐 수상좌대, 뭐 낚시터도 운영하고 있고, 가까이 조그맣게 루어 전문점도 운영하고 있는 김영환이라고 합니다. 아직 산란 전이고요. 산란을, 그 메인 산란을 직전에 임박에 둔 상황이고, 어, 그러다 보니까 shallow에 굉장히 많이 붙어 있는 상황인데, 사실은 산란을 막 해야 되는데 동시에 고삼지가 항상 그랬듯이 배수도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아주 연한 shallow의 커버 안에 그 붙어 있던 아이들이 조금은 이제 배수의 영향으로 살짝 이선으로 빠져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커버 안에 있더라도 살짝 떠서 예민하게 suspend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그 산란과는 관계없는 개체들, 뭐 이 자에서 삼 자 초반 정도 되는 개체들은 지금 굉장히 활성도가 좋아요. 넣으면 쉽게 쉽게 잡을 수 있는 상황이고, 오히려 이렇게 배수가 되기 전에 지금보다 수온이 차가울 때 어, 씨알 좋은 개체들을 만나기가 커버 안에서 오히려 유리했는데, 그런 자리에들에 있던 애들이 배수 때문에 조금은 빠져서 그런 녀석들 찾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찾아봐야 되는데, 먼저 지금 이렇게 잘 나오고 있는 녀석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사실 작은 녀석이라고 해도 삼십 넘는 녀석들도 못 잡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녀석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고, 어, 기회가 된다면 개 중에 좀 큰 녀석들은 어디에 자리 잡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커버에서 조금 나온 자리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커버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어떤 브레이크 라인이나 어떤 structure에서도 한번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데는 저희 고삼지에서 치면 중하류권이고요. 중하류권에 고삼지는 크게 상류, 이제 상류 물이 크게 들어오는 곳이 두 군데 있고요. 그리고 하류 쪽으로 내려오면 골창들이 있어요. 골창들 중에서 골창이 크게 한 세 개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 제일 아래쪽에 있는 어떤 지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류 중에서는 큰 편이어서 어, 이 안에 골창 안에 따로 이제 어, 물골도 있고, 이 골창 안에 상류가 있는 거죠. 산에서부터 내려오는 물골이 있고, 물골이 두 개 정도 있고요. 음, 그 좌우로 플랫이 있고 그 옆에는 수몰나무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어서 요 자체만으로 그냥 작은 저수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자리에 지금 구석진 자리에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연안에는 이렇게 나무들이 돼 있고, 연안에서 조금 떨어진 데는 옛날에 있던 학교터, 집터 이런 자리들이 있어서 structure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 그런 포인트예요. 그래서 연안에서 이렇게 그 낚시를 해보시고 반응이 없을 때는 그대로 돌아서서 오픈 워터로 던지시면 거기도 다 structure들이 발달되어 있으니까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한 마리 했습니다. 이건 뭐 저기 스피닝 미디움 라이트 때고요. 지금 제가 이거 던지기 전에 요런 데 좀 빠져 있을 거라고 말씀을 살짝 드리고 했는데, 연안에 있는 커버에서 배수 때문에 살짝 뒤에 빠져 있는 요런 독립된 브러쉬 같은 거, 요런 것들은 거의 고기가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어, 받아 먹게끔 해야 되는데 지금 저 위쪽으로 던졌을 때는 반응이 없었고, 일부러 어, 살짝 멀리 떨어뜨려서 넘겨 쳐가지고 수면에서 액션을 살짝 줘서 그 어필을 좀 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떨어뜨렸더니 살짝 떨어질 때 건드렸어요. 건드렸는데 어, 바로 확 삼킨 것 같지 않아 가지고 좀 기다려줬습니다. 먹고 이렇게 움직일 때까지. 그랬더니 살짝 끝에 걸려서 잡혔네요. 고마운 배스예요.
첫 촬영의 첫 배스인데 사이즈가 사이즈가 궁금하네요.
<laughs> 이거 사이즈 얼마나 되나요? 이거 사십 되나요? 음, 아무래도 두 가지예요. 얘네들 잡아내는 방법이. 한 가지는 먹기 쉬워 보이게, 진짜 배고픈 개체들한테 먹이처럼 보이게 해서 아주 천천히 살랑살랑 이렇게 넘어뜨리고 또 가까이 와서 관찰을 해요. 얘네들이. 내가 보이는 데서 낚시를 되게 많이 해봤거든요. 음, 이렇게 떨어질 때, 막 떨어질 때 다 쳐다봐요. 직선이 있어서 딴 데 보고 있다가도 쳐다봐요. 쳐다보는데 관심 없는 척 하면서 슥 와서 보는데 가만히 있으면은 관심 없이 가요. 근데 액션을 탁 주면 또 쳐다봐요. 그러면서 어느 정도로 가냐면 멀리 돌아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돌 정도로 관찰을 해요. 예민할 때는. 이게 먹고 싶어가지고 쳐다볼 때는. 그러다가 몇 번의 관심을 보이다가 관심 없는 척 돌다가 탁 움직일 때 와서 먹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그렇게, 어, 배고파서 먹는 개체들을 상대할 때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리고 오래 측에서 자기 눈앞에서 오래 보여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가벼운 싱커를 이용해서 내려주고, 밑에서도 과한 액션보다는 아주 조금 살랑살랑거리는 움직임 정도로 보여주는 게 좋고, 반대로 음, 떨어질 때 탁 받아먹거나 아니면은 이런 나뭇가지 같은데 튕겨 나올 때 있어요. 이런, 이런 식으로. 그런 튕겨 나와서 자연스럽게 리액션을 유도하는 액션은 할 때는 싱커가 조금 무거운 게 유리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지금 고기들이 입을 열 생각이 없는데 억지로 어, 리액션 바이트를 유도해낼 것인지, 아니면 이 배고픈 애들을 살살 꼬셔가지고 잡을 것인지 판단을 하고 거기에 맞는 싱커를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여기서 잡은 개체 같은 경우에는 어, 나와서 먹, 먹을 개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멀리서부터 그 내가 이, 그 고기가 사냥할 것 같은 자리 전에 어필을 상단에서 해주고 어, 사냥하기 쉽게 아주 느린 폴링을 보여준 거거든요. 근데 뭐 싱커를 깊게 해가지고 눈앞에서 자꾸 떨어뜨려 준다든가, 아니면 이런 나뭇가지 같은 데를 자꾸 튕겨준다든가, 그렇게 해서 리액션 바이트를 유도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좀 가볍게 하면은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산란을 준비하는 개체들이 있으니까. 조금 뒤에 풋볼러버즈를 커버해서 조금 떨어져 있는 바닥에 있는 애들 한번 노려볼게요.
그러네요.
한 마리 더 추가하셨네요.
이게 씨알 선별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상황이 좀 무리해서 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까 거보다 씨알이 더 좋네요.
네, 나와주는 애가 있어서 고맙네요. <laughs>
지금 잡으신 채비는 어떤 채비로 잡으신 거예요?
지금 러버 지그로 잡았고요. 풋볼 러버 지그로 잡았고, 지금 이건 경험상 이렇게 물 빠지면서 연안의 일선에 있는 것보다 약간 뒤에 빠진 브러쉬 같은 데서 요런 브러쉬 사이사이를 hang off 했을 때 고기들이 이런 애들이 먹어요. 그냥 예쁘게 그 내려갔을 때는 짜치들이 먼저 넘기니까 좀 과감하게 이런 거를 자꾸 걸어서 튕겨주는 액션을 했는데, 지금 얘가 딱 들어가는 순간 여기서 탁 움직여서 밑으로 들어가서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살짝 걸렸을 때 요런 나뭇가지를 탁 튕겨 나왔을 때 반사적으로 받아먹은 것 같아요.
두 번째 배스.
이쁘네요. 아, 꼭 참고를 한다기보다도 대부분 되게 많은 분들이 어, 포인트 위주로 낚시를 할 수밖에 없고 경험이 많지 않으니까 포인트를 찾아서 그 자리에 가서 낚시를 하려고 하시는데, 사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고삼지에 수많은 분들이 오신 분들 중에서 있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많은 곳이에요. 하류 쪽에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모르는데, 어, 포인트보다는 제가 아까 또 지금 잡은 것처럼 보여드렸는데, 어떤 고기를 잡는 방법이 이제 배고픈 애들을 먹고 싶게 해서 먹일, 먹일 것이냐, 아니면 자꾸 리액션 바이트를 유자, 유도할 것이냐, 그거 두 가지를 큰 그림으로 생각을 하고, 음, 지금 같은 시기에는 어, 배고픈 애들을 먹을 때는 자연스럽게, 그리고 좀 더 finesse하게, 그리고 느리게 오래 보여줄 수 있게끔 해주시고, 어, 그게 아닐 때는 장애물을 무서워하지 말고 장애물을 자꾸 이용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장애물을 이용을 하려 그러면 하드 베이트든 뭐가 됐든 자꾸 장애물 근처에 던져야 되는데, 그걸 두려워하면 어, 그런 낚시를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 일부러라도 캐스팅 연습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그런 장애물을 활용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여기, 여기 어디에 가서도 고기를 잡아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